오늘은 중랑 아이돌스 야구단 훈련하는데 응원차 방문하고 있습니다.
직진 차로입니다.
학생들 야구하는 거를 직접 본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좀 보고 싶어가지고 예, 감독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저녁에 한번 방문해 보기로 했습니다.
어, 왼쪽!
바쁘신데 또 원장님 직접 또 구경하고 싶어가지고.
바로 던져야 돼. 일단은 말했잖아. 콜 들어오기 전까지는 눈앞 체크 해야지.
야, 나왔으면 얘 뛰면은 그냥 잡고 세컨 쳐야 된다니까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쓰리! 이발! 쓰리 쓰리 쓰리! 오케이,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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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예, 저긴데 니가 볼 해갖고 또 놀 거야? 응.
김시영, 예? 지금 지나갔잖아. 야, 무조건 무조건 저기야? 아닙니다. 얘가 뛰면 어떡할 건데?
컷, 컷, 컷! 고!
왼발!
오케이, come on, come on, come on.
야, 각자 수비 위치 나가.
예! 공 때리자, 때리자. 왼쪽! 컷! 쓰리! 아, 나이스 플레이. 예! 레프트! 레프트! 오케이, 컷! 왼쪽! 왼쪽! 왼쪽, 오른쪽, 오른쪽! 컷, 컷! 쓰리! 왼쪽! 왼쪽!
이모진 지금 좋았어.
너 대충 긁어라, 김시영.
가신데. 서윤아. 예. 지금 같은 거리는 허스트 준비해줘, 허스트.
왼쪽, 왼쪽! 됐다!
김시영 그만 던져. 김시영 그만 던지라고. 예. 그렇게 많이 던졌는데 또 던지냐? 아이, 나이스 볼. 지금도 김시영 봐봐. 글러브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. 튕겨 나갈 때 이게 같이 들어가야지. 아니야 아니야 그만하라니까. 그 코치 부탁할게.
컷!
어, 부탁할게.
라이트! 어서 오케이! 오케이 오케이! 여기 여기 여기!
파이팅!
예, 과감하게 하라고. 너 배우는 거잖아, 그지?
어! 멀다 멀다 원도영아.
눈에 공만 던진다고 투수냐? 아니지. 예. 전반적으로 야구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하다니까. 원규는 좀 글러브 좀 내리고 있어, 땅바닥에.
오케이. 샷, 앞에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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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
물러나지 말라 그랬잖아.
셋, 안돼. 오케이 오케이.
예쁘다 애들이 진짜. 음. 기분이 되게 좋아요. 신나요. <laughs> 네, 진짜 엘리트 선수들 운동하는 걸 처음 봤거든요. 야구 선수들 운동하는 걸 처음 봤는데 이런 이렇게 적당한 긴장감과 이런 넘치는 화이팅, 예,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학생들이 열심히 운동하는 게 너무 예쁘네요. 늦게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. 예, 감독님이 말씀하셨는데 이제 치료받은 학생들 다 안 아프게 하고 있다는 게 예, 보람을 느낍니다. 예.
셋, 셋, 예.
원상현 마운드 내 거라.
도영아, 빨리 정리해.
아니, 이게 애들이
이게 한 대회인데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한 번 이제 지면 한 경기가 되는 거고, 내일 이제 출정식 합니다.
아,
이제 내일 출정 갑니다. 부산으로.
아.
아, 상대팀은 우리 그 경기도에 금릉중학교라고 경기도에서 또 강팀인데, 강팀이랑 또 이제 싸워야 돼서 나름대로는 좀 부족한데 그래도 준비를 많이 해서 멀리 가는 거니까 내일 아침에 일곱 시, 애들 이제 거의 여섯 시 막 이때 일어나야 되는데 출발이 우리 일곱 시 이십 분이라 안 다치고 최선을 다해서 뭐 승리하는 게 승리해야죠. 멀리까지 가는데.
안에 뭐 없지?
예. 어, 원장님 오늘 너희들 이제 응원하러 힘드시게 치료, 어? 환자들 치료 다 끝나고 퇴근하시자마자 일로 너희들 보고 싶어서 오신 거니까 인사드리고.
더 지금
구경하러 왔는데 학생들 이렇게 너무 열심히 하고 하는 거 보니까 저도 되게 좋은 기운을 받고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. 이제 어, 이번 시합 건강하게 잘 치르시고 우리 감독님, 코치님 믿고 열심히 잘하면 이제 항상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. 네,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너.
너네 아프고 하면은 원장님이 또 잘 봐주시고 하잖아, 그지?
예.
테이핑하는 밴드거든요.
네.
테이핑 해놓으면, 예, 근데 요거 이게 그냥 통증 있거나 뭐 근육통 있을 때 이렇게 압박해서 싸놓으면 차가워지는 거여가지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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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하실 때 도움이 되실까 해서 가져왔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음, 네. 아, 진짜요? 오. 어우, 감사합니다, 원장님. 병원에서 원장님 갖고 오신 건데, 그 옛날 우리 그 앞 밴드 있잖아, 원래 감는 거.
네. 아, 네네네.
이게, 이게 원래 씨테프라 그러나? 하여튼 그건데, 감으면 쿨링이 되는 거래.
네네. 아, 진짜요?
어.
아, 감사합니다.
그냥 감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쿨링 되는 거라,
예. 예.
잘라서 드시면
일단 한 박스, 한 박스 챙겨가야 되겠네.
그거 잘 놨다가 유용하게, 어, 약통에다가 같이
오케이.
한 통씩 줘. 그거 잊어먹지 마.
네, 알겠습니다. 가르쳐서 운동한다.
정리해서 저녁 몸 해야 될 것 같아요.
최소 오 분 전까지 모일 수 있도록. 알겠지? 예. 하고 우리 내일 내려가서 부산 내려가서 바로 운동할 거야. 예. 예. 연습복 입고 집합할 수 있도록 한다. 알겠지? 예. 다들 일찍 나와. 막힐 시간이니까. 알겠지? 예. 오케이, 수고했어. 수고했습니다.
기분이 일단 너무 좋았어요. 학생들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면서 열심히 하는 걸 보니까 굉장히 저도 에너지를 얻고 뭔가 동기부여가 되는 느낌? 그 학생들 열심히 운동하는 걸 보니까 저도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. 어린 친구들임에도 이렇게 자기 할 일을 다 알아서 열심히 하잖아요. 다 이제 목표의식이 뚜렷한 친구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면 어떤 분야든 그렇게 하는 걸 보면 기분이 좋죠. 이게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그런 상쾌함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운동을 한 건 아니지만 공부하고 새벽에 들어갈 때 그래 나는 이만큼 노력했어 이런 만족감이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.
잠시 후 좌측에 본선으로 합류합니다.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. 전좌석
대리만족을 좀 받았어요. 어우, 저렇게 학생들 열심히 하고 나면 스스로도 되게 만족하겠다. 어, 정말 내가 오늘 이만큼 더 성장했구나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훈련인 것 같아요. 그 중랑 아이돌스의 훈련 분위기나 이런 게 규율이 잡혀 있는 거죠. 예, 그냥 잘 되는 팀, 예, 적당한 텐션, 적당한 긴장감, 제가 딱 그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잘못된 얘기나 필요 없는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. 집중해라, 열심히 해라, 뭐 적극적으로 해라 이런 동기부여를 주는 그런 말들이시니까 중랑 아이돌스가 어, 감독님의 플랜대로 빨리 궤도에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.
킬로미터 교차점을 면으로 우측에 본 그 다음은 좌측 방향입니다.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더 훌륭한 팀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잠시 후 좌측에 본선으로
항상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운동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